플립5케이스를 찾고 계신가요? 구스페리 크리스탈 엣지 휴대폰 케이스는 투명도와 보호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뛰어난 투명도 덕분에 플립5의 세련된 디자인과 색감을 그대로 살려주며 모서리 엣지 보호로 떨어뜨림에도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어요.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뛰어나며 변색 방지 코팅으로 오랜 사용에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투명도가 높아 폰 본연의 멋을 살려주고 보호력도 뛰어나서 만족스럽다 고 칭찬하며 가격 대비 가성비도 매우 우수하다고 평가하고 있어요. 이 케이스는 플립5의 세련됨과 보호 기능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